안녕하세요. 세계정복보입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한 시 반 정도 됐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. 밖에 나가면 좀 더울지도 모르겠습니다. 제가 육 층에 살다가 더 높은 층으로 이사를 왔는데 보이는 풍경이 확실히 더 좋아지긴 했습니다. 저 멀리 광안대교랑 바다가 보이고 올림픽공원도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이 보이고요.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아서 한번 찍어봅니다. 원래 저쪽 바다를 배경으로 이렇게 요트나 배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그 에이에스엠알처럼 너무 근데 말없이 찍거나 그냥 한 곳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제가 이렇게 말도 하고 약간 이렇게 여러 경치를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움직여 봅니다. 근데 아무리 카메라로 이렇게 봐도 사람 눈으로 보는 게 제일 느낌이 크죠. 오늘 날씨가 화창하고 여름날 같네요. 요 배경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멀리에 배나 요트가 지나가는 게 눈으로 보면 좀 크게 보이는데 확대를 한번 해보면, 확대하면 화질이 깨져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좀 더 한 네 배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요. 두 배, 두 배가 화질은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보려면 다시 원위치 일 배. 자, 자, 여기 딱 좋은 것 같네요. 잠시 바다랑 대교, 광안대교랑 저 멀리 풍경 한번 조금 보시죠. 이쪽 올림픽공원 풍경도 괜찮은 것 같네요. 요렇게 하면 녹지대가 좀, 이 풍경을 보고 있으니까 저도 지금 밖에 나가서 자전거 타고 싶네요. 자전거 타면서 운동도 좀 해야 되는데 자주 나가서 타야 되는데 마음만, 마음만 있네요. 오늘은 꼭 나가야지 하면서 게으름 피우다 보니까 자, 요 장면 괜찮은 것 같네요. 녹색과 파란색 보시면서 약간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대로 조금만 촬영해서 올려볼게요.